자, 로그 2의 5의 정수 부분을 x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정수 부분 알아내려면 이렇게 알아내는 거야. 잘 봐. 로그 2의 4. 자, 로그 2의 5의 정수 부분 알아내는 거예요. 자, 로그 2의 4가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2죠. 2의 2제곱이니까 4가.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로그 2의 8이 얼마예요? 3입니다. 그럼 얘는 2.xxx 이런 애겠네. 괜찮습니까? 네, 그래서 정수 부분이 x가 2야, 여러분들. X가 2예요. 자, y는 얼마입니까? 소수 부분은 이 뒤에 있는 0.xxx를 얼마 얘기하는 거야. 괜찮니? 자, 그래서 양변에다가 얘에다가 2를 뺀 게 바로 y입니다. 자, 왜냐하면 로그 2의 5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 로그 2의 5는 x 더하기 y로 표현할 수 있어요. 모든 숫자는 자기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괜찮니? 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냐? Y라는 애는 결국 로그 2의 5 빼기 x가 되는 거야. 이거 저기 이항하면. 근데 x가 지금 구했잖아. X가 얼마예요? 2 이렇게 된 거 맞습니까? 네, 이렇게. 그래서 y는 로그 2의 5 빼기 2라고 표현해야 됩니다. 자, 끝났어요, 여러분들. 자, 이제 숫자를 집어넣고 계산만 하면 됩니다. 여기다가 숫자 집어넣고. 자, 얘는 2의 2제곱 플러스 2의 자, 근데 이거부터 좀 정리합시다. Y. 자, 얘는 로그의 2의 5 빼기 로그의 2의 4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 맞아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얘는 로그의 2의 4분의 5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Y를. 인정? 인정이야, no인정이야? 빨리 얘기해. No인정하면 no인정 보낸다. 자, 봅시다. 자, 얘 볼게요. 자, y 대신에 로그에, 야, 씨, 반응도 안 해줘. 씨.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되는 거 맞아? 괜찮아? 자, y 대신에 얘를 넣었어요. 자, 그러면 여기 2, 2 없어지면서 얘가 4분의 5가 된다라는 로그 법칙 알고 있잖아, 여러분들. 이거 다 증명해줬잖아, 선생님이. 네, 이렇게. 자, 얘도 마찬가지. 자, 2의 마이너스 2제곱 플러스 얘는, 로그에, 2의 2분의 4, 2의 4분의 5분의 1, 요렇게 표현해, 그냥. 요렇게. 네, 이렇게. 자, 계산하면 어떻게 돼? 얘는 4 더하기 4분의 5 이렇게 될 거고, 얘는 4분의 1 더하기 얘가 어떻게 돼? 얘가 4분의 5니까 4분의 5의 역수니까 5분의 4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요거 계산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계산 끝까지 해볼까요? 얘는, 자, 얘는 4분의 16 더하기 4분의 5. 자, 그래서 요런 거 여러분들이 옛날에 중학교 때 계산하는 연습을 많이 안 했으면 여기서 또 막힌다. 또 시간 오래 걸리고. 그러니까 이제 수학이 계속, 수학은 은행 빚 갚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안 하잖아? 그러니까 수학만큼 정직한 과목이 없어. 중학교 때 공부를 안 한 게 다 터져. 나중에 다 갚아야 돼.
그래서 수포자가 생기는 거잖아. 그 빚 많으면 파산 신청하잖아요. 그 빚을 못 갚겠다 국가한테 얘기하잖아. 개인회생 신청하고 막 이런 거 들어봤어요, 여러분들? 그럼 수포자들은 파산 신청한 거야. 이제 더 이상 빚을 못 갚으니까 이제 수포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대학을 수학 관련 학과 아닌 학과로 이제 가면 되지. 그게 이제 국가에서 이제 하는 거야, 이제. 자, 우리는 그렇게 되지 맙시다. 아직 시간 많아요. 자, 얘는 20분의 5 플러스 16 이렇게 되겠네. 자, 얘는 4분의 21분의 얘는 20분의 21. 아, 21, 21 같으니까 얘 어떻게 되겠어요? 20 곱하기 21분의 4 곱하기 21이니까 21에서 없어지고 20분의 4, 즉 5분의 1이 정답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질문.